저희가 사회생활을 많이 하면 머리에 뚜껑이 열린다 하죠. 이게 다 뇌에 압이 차서 그런 겁니다. 뇌의 압이 두피에 지금 꽉 딱 잡혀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저희가 항상 머리가 어지럽고, 그러니까 안압, 눈에도 눈이 빠질 것 같고, 이 이마, 그러니까 머리 쪽, 머리 쪽 모든 곳은 다 혈자리고 좋지 않은 자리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자극을 두드려 주시거나 그러면은 내가 특별하게 시원한 부분이 있거든요. 아니면은 내가 아, 이 부분이 굉장히 아픈 부분? 그러니까 내가 평상시에 머리가 아파서 딱 되는 부분 있죠. 되는 부분, 되는 부분. 그 부위에 딱 혈류가 딱 뭉쳐 있는 거예요. 저희가 이렇게 머리를 자극해 주잖아요. 그러면은 그 압이 쭉 빠져나갑니다. 특히 이쪽 이마, 이마 쪽, 이마 쪽, 그리고 여기 정수리 쪽 백회, 그리고 옆에 이렇게 툭툭툭툭 치셔도 되고요. 이렇게 한, 한 곳, 내가 항상 아픈 부분 있죠. 그 부분 이렇게 돌려주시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측두근, 귀 바로 위에 부분 양쪽 다 해주시고요. 귀 윗부분이에요. 이런 식으로 툭툭툭툭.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, 여기 뒷부분 보면은 여기 뼈 툭 튀어나온 부분 있죠? 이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에서 혈관이 거의 많이 툭, 뇌졸중 많이 걸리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부분, 풍지혈자리, 이 부분 양쪽 사이드로 이런 식으로, 그리고 이 부분 내가 뒷골이 땡긴다 그러면은 이 부분 딱 잡고 돌려주세요. 이런 식으로. 혈관이 많이 지나가거든요. 이렇게 목 뒤로. 그래서 이 부분을 많이 이렇게 풀어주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고, 자, 이렇게 풀어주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혈류가 내려가잖아요. 그러니까 이 목도 같이 이런 식으로 마-, 마무리로 이렇게 풀어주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압이 싹 내려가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